2013년 겨울훈련 집회 창세기 결정연구 2. 주님과 하나 되어 실지적으로 생활하는 것과 그리스도와 교회의 결혼을 보여주는 예표. 12주 2일. 아침의 누림. 창세기 24장 40절. 그러자 나의 주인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내가 그 앞에서 행하는 여호와께서 그분의 천사를 너와 함께 보내시어 너의 여행길을 순조롭게 하실 것이다. 너는 나의 친척, 심지어 나의 아버지의 집에서 나의 아들의 아내 될 사람을 데려올 것이다. 창세기 24장 48절. 나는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찬양하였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주인님의 아들이 주인님의 동생의 딸을 아내로 얻을 수 있도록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주님의 뜻을 찾기 위해 오늘날의 전통적이고 종교적인 방식으로 금식하고 기도하지 않았다. 그는 갑자기 갈대아 땅에서 아브라함의 종을 기다리는 리브가를 보는 꿈을 꾼 것이 아니었다. 창세기 24장 40절이 보여주는 것과 같이 아브라함은 주님 앞에서 행하였다. 그는 주님의 임재 안에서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금식하거나 기도할 필요가 없었다. 그는 주님의 임재 안에서 행했기 때문에 그가 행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경륜에 따른 것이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아브라함은 그의 종에게 신실하라거나 정직하라거나 선한 일을 하라고 명하지 않았다. 아브라함은 주님과 함께 주님으로 말미암아 명하였다. 여기서 우리는 아브라함이 어떠한 분위기 안에서 살았는지를 본다. 아브라함은 바로 주님 자신 안에서 살았다. 아브라함은 주님과 함께 그의 종에게 명함으로써 그 종을 주님 안으로 깊이 이끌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지혜나 심지어 우리의 사랑으로 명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사람들에게 명해야 한다.
아브라함은 주권적인 주님을 믿었고 그의 종에게 주님께서 그와 함께 그분의 천사를 보내시고 그의 여행길을 순조롭게 하실 것이라고 말했다. 아브라함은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다. 하나님께서 내 앞에 그분의 천사를 보내실 것이다. 비록 내가 너를 보내어 그 일을 하게 하지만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어떤 의미에서 나는 네가 이 일을 성취할 수 있다고 믿지 않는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한다. 너는 부담을 갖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다. 다만 가서 일하라. 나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천사를 보내시어 너를 위해 그 일을 하게 하실 것이다. 아브라함은 어떠한 생활을 했는가? 아브라함은 그의 종에게 다만 주님에 의해 섬기도록 명하였으며 하나님께서 그 앞에 그분의 천사를 보내시고 그의 길을 평탄하게 하실 것임을 확신시켜 주었다. 여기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살아있는 믿음을 본다. 아브라함의 가장 나이 많은 종은 신실하게 책임을 다하였다. 그는 아브라함의 발자취를 따라 신실하였다. 나는 그가 아브라함이 어떻게 주님을 신뢰하며 모든 것을 하였는지를 지켜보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믿음을 주입받았다고 믿는다. 결과적으로 그 종 또한 주님을 신뢰하였다. 아브라함의 종은 그에게 맡겨진 일에 대해 주님을 신뢰하였다. 그는 명확하고 겸손하면서도 단순한 방식으로 주님께 기도하였다. 하나님을 참으로 믿는 사람들은 모두 단순하다. 나홀이 사는 성 근처에 있는 우물에 도착했을 때 그는 이렇게 기도했다. 오 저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님, 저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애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일이 잘 되게 하여 주십시오. 제가 여기 샘물가에 서 있으면 이 성 사람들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것입니다. 제가 그 중 한 처녀에게 그대의 물동이를 내려 물을 좀 마시게 하여 주시오 라고 부탁할 때 드십시오. 내가 낙타들에게도 물을 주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바로 그 처녀를 여호와께서 주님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해주신 여인으로 알겠습니다. 이것으로 주님께서 저의 주인에게 인자를 베푸신 것을 알겠습니다.
그의 기도는 즉시 응답되었다. 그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얹고 왔다. 그가 리브가에게 마실 물을 달라고 부탁하자 그녀는 그에게 물을 마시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낙타들에게도 물을 마시게 했다. 리브가가 이렇게 하자 그 종은 그녀가 바로 자신이 찾던 사람임을 확신했고 그녀에게 코걸이 하나와 팔찌 두 개를 주었다. 그 종은 환경 안에서 주님의 인도를 구함으로 주님의 뜻을 알았다. 우리도 또한 우리의 환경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알 수 있다. 아무도 종에게 아브라함의 동생이 있는 성인 나홀이 사는 성으로 가라고 말하지 않았다. 그는 다만 그곳에 가서 우물 곁에서 나홀의 손녀인 리브가를 만났다. 우연히 일어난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모든 것이 창세전에 정해져 있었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인 아브라함의 종을 통해 모든 것이 수행되었다.